네, 바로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무인도에서 나만의 왕국이야 하고 제임스 왕국으로 나는 자연인이다로 유명하신 우리 제임스 오 어, 사범님, 관장님, 자연인, 어, 우리 이웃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우리 샤론 선생님도 같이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머나 제가 유튜브에서 자주 뵈서요. 저 다 봤거든요. 어, 너무 오랫동안 아는 분 같아요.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연예인 그 분을 어디서 딱 만났는데 아는 사람인 줄 알고 오 반갑다고 인사하셨다는데 그게 바로 어?
네. 너무 친밀감이 있죠?
음. 네.
네, 맞습니다.
아니 우리 제임스 선생님은요.
네.
그 제가 느끼기에 그 품성이 참 남을 배려하고 굉장히 부드럽고 그러면서 기품이 있으시고 그러신 것 같아요.
네. 남을 위해주고 딱 탱자님 같아요.
네. 아, 왜, 왜 그러세요?
어, 진짜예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마이크 가까이.
맞습니다.
네, 네.
정말이에요. 음.
아, 우리 선생님, 원래, 어, 한국에서 도복 하나만 입고 여기 태권도 선수권 대회에 나오려고 미국에 오셨다고 들었어요?
네, 천구백팔십구 년 시월 일일 어, 월드컵 세계 무술대회에 그 한국 대표로 참석을 했다가 구십 년도에 이제 정책을 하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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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랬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맨 처음에, 어, 그 태권도 도장을 운영을 여러 개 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운영을 했었죠. 네.
네.
<laughs>
그런데 어떻게 또 한국까지 가서 무인도에서 지금 벌써 이십 년째 그렇게 또 생활하고 계신지 너무 참 여쭤볼 게 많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좀 얘기 좀 풀어봐 주세요. 네.
아, 먼저 그 머슴에서
네.
그 왕처럼 살고 싶어서 무인도 왕국에서 사는 남자 <laughs> 김제임소입니다.
네. 네.
예, 청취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아, 탱자님, 네, 중이 제 머리를 못 감쌌습니까?
네.
그러니까 제가 조금 더 설명을 할까요?
네. 네.
네, 소개를 좀 하겠습니다.
네.
네, 그 태권도 사범에서 또 라마다 프라자 호텔 사장으로서 네, 아주 너무나 많은 얘기를 했어요.
네. 아니, 네.
나중에 말씀하세요. 그리고 또 지금은 무인도 왕국의 그 왕으로 살아가고 있고요.
네. 네.
있고요. 그다음에 <laughs> 네, 네.
<laughs> 시녀 안 필요해요? <laughs> 네.
그리고 나는 자연인이라는 프로에서 사백십팔, 십팔만, 사백십팔만 횟수, 그 조회수를 달성했고요.
네. 네.
아, 또 그러니까 한 사람을 대상으로 그렇게 삼, 사의 공중파 케이블 티비에서 그렇게 방송한 사람은 아마 처음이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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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런 게, 어, 그렇고요.
네.
또 어, 열세 번 이상 방송이 됐고 엠비씨, 케이비에스 이런, 어, 삼, 사, 예,
네. 유명인이세요.
아, 별 말씀.
예, 안 싸우면 다행이다. 이 프로에서 무려, 무려 여섯 번, 여섯 번을 또 방송을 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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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정환 씨 아시죠?
네.
안정환 씨 또 이영표 씨 축구선수 그분을 토대로 해서 많은 연예인들이 와가지고 그 장자도에서 그 아름다운 섬에서 아주 촬영을 너무 많이 하고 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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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서 아주 뭐 제가 이 제임스는 지금까지도 그 유일무이한 그 생긴 것처럼은 아니고 완전히 자연인으로서 전 세계에 거기서 또 이게 뭐냐면 디즈니 그 캐릭터 그 만화 영화까지도 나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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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네.
이건, 이건 비밀이에요.
어, 그래요?
비밀인데 제가 말씀드릴게요.
어머나.
전 봤어요.
아, 네.
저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었고요.
네.
아무튼 너무 대단하신 분 같아요. 그리고 자연을 너무 사랑하고.
네. 아니, 보통 자연인 하면요, 그냥 뭐 털보에 머리도 길고 이럴 줄 아는데 굉장히 패션이, 패션 감각이 너무 좋으세요.
네. 네.
그리고, 어, 빨간 머리, 어, 황금, 빨간 황금 머리?
도시남이에요. 도시남. 예. 네.
네, 항상 그 색깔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죠?
아, 원래는 좀 나이가 있어서 머리가 하얀데, 그 자녀가 이제 여섯 명이다 보니까 아이들이 학교를 가면 좀 할아버지 같다고 <laughs> 해서 머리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laughs> 이 모습이 계속 이제 빨간 머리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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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거예요.
네.
아니, 아, 어떻게 자녀가 여섯 분이 어떻게 육남매를 낳으셨어요?
<laughs>
사모님께서 낳으셨지만.
근데 예, 탱자님, 근데 어, 태권도 도, 도복 하나 가지고 미국 오셨다가 아까 그랬잖아요.
야, 진짜. 네. 네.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장가를 아마 서른이 훨씬 넘어서 가셨나 봐요.
늦게 가셨어요.
예, 그래서 아기를 여섯 명을 낳는데, 예,
네. 어떻게 여섯 명을 세상에. 제가 본 중에 제일 많이 낳으셨어.
아, 그쵸.
예, 그,
이게
네.
그러다 보니까
금실이 좋다 보니까 그렇게 생긴 거죠, 뭐.
그러시고.
네.
금시도 너무 좋으시대요.
아니, 그래서
어, 예,
네, 네.
어, 태권도장을 이제 하시면서 돈도 버시고 해서 아까 보니까 라마다 호텔 뭐
네,
음.
재력가시군요.
아예 아닙니다.
네.
잠깐 그냥 외도를 좀 해봤습니다.
아, 아, 아니,
<laughs>
꿈은 다른 데 있답니다.
네. 도장하시면서 그 에피소드가 많던걸요? 그리고 어떻게 해서 왜 한국을 가셔서 무인도에서 사시는지 궁금합니다.
음.
아, 근데 이제 미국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좀 사실 그렇잖아요.
네. 네.
남자들은 머슴처럼 가족과 사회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잖아요.
네. 네.
근데 어느 날 이제 아, 나도 좀 왕처럼 한번 살아보고 싶다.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서 무인도를 구입해서 무인도 왕국에서 나만의 왕국에서 정말 왕처럼 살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무인도 섬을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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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서는, 집에서는 머슴이구나.
뭐 힘들어요.
<laughs> 집에서 왕이 안 되니까.
그렇죠.
여섯 명을 키, 키우려면 여섯 명.
아이, 진짜 저도. <laughs>
네.
한 명도 힘들어요. 미국에서는.
아, 도장하시면서 뭐 처음에는 그 동네를 확 다 잡으셔서 막 그랬는데 도장에 불도 나고 그러시면서 어, 많이 또 힘든 시기를 겪으셨나 봐요.
네. 네, 맞습니다.
그게 어느 동네였어요? 그 도장하고 계시- 그러시던 데가?
아, 저기 라크레센터 그런데 그쪽, 그쪽 지역이죠.
아, 그쪽 지역에 선생님 제자들이 굉장히 많겠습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벌써 한 삼십오 년 정도 됐으니까 그 지역에서만 제가 <laughs> 아, 지금은 이제 은퇴했지요.
아, 그래요. 지금도 하고 계신 거죠? 지금은 이제 은퇴하셨어요.
뭐 이제 후배들에게 남기고 맡기고.
어. 자, 그러면 한국에서도 여러 방송국에서 그렇게 관심을 갖는 게 뭐냐면, 미국에서 그렇게 몇십 년을 사시다가 한국에 무인도에서 생활하는 남자가 있어?
<laughs> 음, 네.
그래서 굉장한 반영을 일으킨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자연인 하면은 되게 아까 말씀하셨듯이 그 이제 국내 사람들로 주로 많이 이렇게 했는데, 더군다나 이제 미국에서 그것도 해마다 이십 년 이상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해마다 가서 이제 자연에서 두 달에서 뭐 길게는 오 개월까지 그 이상 있으려고 하니까 아예 오지 말라고 해갖고 얼른 얼른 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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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니, 가만 있어봐.
<laughs> 그래서
자, 맨 처음에 시작은 어떻게 한 거예요? 야, 난 한국에 가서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으셨어요?
아, 그건 아니고 처음에 제가 이제 가을 겨울을 어, 이제 따뜻한 그 온천을 이제 Desert Hot Springs, 팜스프링 지역에 온천을 이제 파이브 에이커 정도를 구입을 해서 이제 가을 겨울은 온천에서 지내고 지내다 보니까 이제 여름에 이제 네네네 네, 그거는 지금 한 이십오 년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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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개인 온, 개인 온천인 거죠? 지금도 갖고 계세요? 헉, 어머나, 네. 같이 가요.
그거는 <laughs> 구입한 지
아, 그걸 상업적으로 운영하시진 않고.
제 왕국입니다.
아, 여기저기 왕국이 계시나.
아, 그래서 또 하나의 왕국이 좀 있었으면 해서 더운 여름철에 좀 지낼 곳이 없을까 해서 생각해서 이제 그 섬을 구입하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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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섬 구입하는 과정이 궁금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이십 년 전인데 어떻게 해서 그 섬을 얼마에 구입하셨는지.
그렇죠. 아, <laughs>
너무 궁금해. 지금 얼마나 올랐는가. 어디죠, 위치가?
아, 저 물지는 저기 목포, 전라남도 목포, 그 저희 섬에서 그 목포 유달산, 목포 대교, 목포 케이블카까지 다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그런 거리에 있습니다.
네. 네. 네.
사실은.
네.
그래서 뭐 낮이나 아, 예, 그 제 아는 선배님이 그래서 갖고 계시다가 이제 저한테 네, 그래서 저는 한번 낮에 한번 가보고 밤에 한번 딱 가보고 바로 계약서 썼습니다.
거기를 어떻게 하게, 가게 되셨어요? 누가 뭐 소개를 했나요? 아니면 우연히? 네. 네. 아, 양도하셨군요. 네. 네.
바로 이거다.
아, 선배님이 좀 좋은 가격에 좀 주셨나요?
<laughs> 아, 아, 뭐 누구는 제가 너무 비싸게 샀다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네.
그 이상의 가치가 있다고 느끼기 때문에 뭐 그 당시 시세에 비하면 좀 비싸게 샀지만 그거보다 더 가치가 있고 그만한.
아, 네. 네.
그러니까 그 알아보는 사람한테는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네. 야, 이렇게 무인도를 사시는 분들이 계시군요.
<laughs> 네.
무인도도 땅이니까. 근데, 음, 네, 네, 네.
무인도가 개인이 소유하고 있는 게 있고요. 어, 시나 도에서 또는 국가에서 소유하고 있는 그런 섬들이 있습니다. 네.
무인도 하면 일단 우리 여성분들은 특히 물 안 나오죠? 전기 안 나오죠?
네.
어떻게 사세요?
그런 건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 빗물을 받아서도 할 수 있고 또 지표소 그 파서 사용도 할 수 있고 뭐 불이야 뭐 촛불도 켤 수 있고 또 뭐 이제 뭐 여러 가지 그런 거는 큰 문제가 되지 않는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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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만 무인도 생활하려면 낭만도 낭만이지만 그 안전을 가장 또 중요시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그 육지에서 떨어져 있는 그런 섬보다는 어떤 유사시에 무슨 일이 있을 때 바로 대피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섬을 구입하는 것이 가장 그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네. 아, 그래요. 네.
네.
보니까 보트 겸 또 그걸 수륙 양용이라고 그러죠?
네. 양용, 예, 수륙양용 보트를, 예.
네.
오, 아니 그거를 개발을 해서 만드신 것 같더라고요.
수양유. 네.
아, 그때는 거기 이제 배가 다니지를 않아서, 아,
와, 네. 얼마 거리예요, 목포에서? 배로.
목포에서 거리는 사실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어, 가깝네요.
그렇게 가까워서 뭐
네, 네.
음, 음.
수영을 해서도 갈 수도 있는데.
어, 수영.
<laughs> 그러나 이제 가끔 이제 마켓이나 뭘 보러 가려면은 배가 필요하고, 이제 그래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한동안
야,
근데 탱자님,
<laughs>
네,
제일 중요한 제가 질문이 하나 있거든요. 지금 탱자님도 놀라실 거예요.
네.
그 뭐냐면은 현재 내가 지금 리서치를 해보니까 현재 그 장자도를 유원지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뭐요? 네. 아, 리조트로.
그 섬을 비롯해서 예, 그걸 지금 계속 개발하고 있는데 그 무인도에 사시는 분이 백 명 정도 돼요.
네.
알고 보니까 리서치 해보니까. 근데 그분들은 장, 예,
유인도 쪽에, 유인도 쪽, 유인도 쪽. 전 무인도는 저만 있고, 예.
아, 장자도가 이제 길게 있는데, 한쪽은
예, 그쪽 쪽으로 예, 예,
무인도.
유인도 사람이 있는 데고,
어, 예, 한쪽은 무인도고, 예.
한쪽 한 번도 사람이 살지 않았던 무인도.
네.
그래서 어쨌든 다 팔고 나갔어요.
사람들이 그, 어, 유원지 개발한다 그러니까.
예, 예, 유인도를, 예. 근데 제임스 오님만, 자연인만 지금 갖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참 신기해요.
아, 네.
그죠? 물어봐 주세요.
<laughs>
아니, 어떻게 버티셨어요?
네.
많은 좋은 가격을 제시를 했을 것 같은데.
네. 너무 궁금해요.
아, 그렇죠.
네네네.
많이 뭐 좀 푸시도 하고 또 주고 팔아라.
예. 몇 배 튕겨서? 헉, 아, 네.
왜냐면 저희까지 다 유원지로 다 조성을 해서 하기로 하고서 그 이제 개발을
음, 음,
네.
개발업체에서 하는데 저는 끝까지 그냥 팔지 않고
음.
네.
저에게는 돈보다 제가 이제 가서 즐기고 뭔가를 하고 한 쉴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저에게는 더 소중하지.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아이 뭐 제 증손자한테나 물려줄라요 하고 <laughs> 버텼지.
네. 물러줄라요?
<laughs>
아니, 원래 충청북도 출신으로 알고 있는데.
네, 맞습니다.
그쵸? 충청북도 어디입니까?
보은 쪽입니다. 보은 이거 <laughs>
어머! 저도 그, 예.
그쪽하고 연관이 있어요.
본적이 그쪽이에요. 고모도 보은에 계셨고.
아우, 오,
아, 충청도
어머!
그러시구나.
사람들이 신선이 좋아.
건너 건너 분명히 아는 집안일 거예요.
<laughs> 아, 그럴 거예요.
음,
네네.
<laughs> 아,
맞아요.
야, 그런데 지금 그쪽에 살다 보니까 전라도 사투리가 나오셨어요.
맞아요. 어, 목포에.
한 이십몇 년 이상을 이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이제 조금씩 저도, 저도 모르게 저녁 섞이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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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섞여지는 반반미.
반반미, 반반미.
정겹더라고요, 또.
아, 네.
<laughs> 네, 그런,
어, 제가 그 유튜브 보니까 정말 맛있게 식사를 하시고, 그리고 거기서 정말 그 enjoy 하시는데, 어떻게 해서 그, 그 정해진 상황에서 최대한으로 맛있게 먹고 enjoy 하는가를 우리가 잠깐 음악 한 곡 듣고 와서 또 얘기를 함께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이 곡은 우리 선생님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곡인가 봐요.
적꽃 속에 찬란한 태양이, 아, 그거를 한번, 행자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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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번에 보니까 우리 윤사로님이 아주 노래도 잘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직접, 한번 직접 생으로 들어볼 수 있을까요? 한 소절만 짧게?
아,
한 소절만?
<laughs> 예, 한 소절만 짧게 하실 수 있으세요?
지금, 네. 어, 그래도 지금 준비도 안 했는데, 음, 네,
아니, 괜찮은 거예요? 한 소절만? 그 노래는 제가 알기는 하는데.
그럼 한번 좀.
네, 해볼까요?
하신다는 얘기네요.
<laughs> 아, 기회가 없는데.
예, 다음에 이제 못하면은 다음부터는 노래 못하게 딱 자르세요.
그러면, 그러면요. 네, 그러면 제가 이걸 틀 테니까 이 헤드폰 끼시고
예. 예.
음, 음.
살짝 더빙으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저 꽃 속에 찬란한 빛이.
따라할게요. 할게요.
어둠에 묻혀 흘러간 그 세월의 눈물은 사랑을 잃어 흩어진 옛 추억의 그림자. 잊을 수 없어 미련에 사무치던 슬픔은 상처로 아픈 내 가슴 깊은 곳에 그리움. 다시 한번 돌아오라 눈물 없던 시절 그 노래야.
찬란한 태양이 빛나는 거리, 꽃피는 마음에 열리는 불빛, 사랑의 기분이 샘솟는 곳에 행복의 날개를 활짝 펴라. 어둠에 묻혀 흘러간 그 세월의 눈물을 사랑을 잃어 흩어진 옛 추억의 그림자 잊을 수 없어 미련에 사무치던 슬픔이 상처로 아픈 내 가슴 깊은 곳에 그리움 다시 한번 돌아오라 눈물 없던 시절 그 노래야. 찬란한 태양이 빛나는 거리 꽃피는 마음에 열리는 꿈길 사랑의 기쁨이 샘솟는 곳에 행복의 날개 활짝 펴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찬란한 태양이 빛나는 거리 꽃피는 마음에 열리는 꿈길 사랑의 기쁨이 샘솟는 곳에 행복의 날개로 활짝 펴라. 감사합니다.
아유, 잘하시네요.
어, 야, 가요제 나가셔야 되겠네요.
<laughs> 아,
무인도 가요제.
<laughs> 예, 무인도 가요제를.
장좌도, 어? 거기서 한번 가요제를 하셔야
네.
<laughs>
되지 않겠습니까?
네, 할 겁니다.
아, 진짜요?
네. 선생님도 오세요.
어, 네.
네, 진짜예요.
장자도에서 무인 그 가요제도 하고 뭐 패션쇼도 하시려고 한다는 얘기 들었어요.
네. 예. 예.
지난번에 그 사막에서 패션쇼를 하셨잖아요.
네.
네네.
우리 윤샤론
네.
네네.
예.
음, 씨가.
아, 그 사막 온천 패션쇼가 그 많은 분들은 사막에서 무슨 패션쇼를 하냐라고 그 화려한 무대나 그런 조명 아래에서만 하려고 하는데, 어, 우리 그 사람선생님은 어, 그 모래바람 부는 데서도 굴하지 않고 당당하게 그 자연에서 그 패션쇼 하는, 런웨이 하는 것을 보고 많은 분들이 댓글을 남긴 걸 보면은 정말 색다른, 어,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이 탄으로 무인도 패션쇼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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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연에 가서. 척박한 모래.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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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예, 도전을 받았습니다.
이제 계획하고 있습니다.
아, 무인도면
네, 그래서
<laughs>
사람이 없어서 누가 보나요?
장좌도.
<laughs> 네.
아, 이제 저, 저하, 제가 이제 저도 참석을 하고 있겠지만, 이제 저는 이제 주최자로서 <laughs> 이제 주변 분들 그 섬, 목포의 섬이 한 두 개, 세 개가 있습니다.
네. 네. 주변 분들이. 네.
목포시에 관할된 이제 섬 주민들을 위한 그 패션쇼.
네. 네. 패션쇼.
그래서 좀 섬 주민들에게도 직접 오셔서 참여도 한번 런웨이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해서 그런 취지로 한번 했으면 어떻겠느냐, 또 이렇게 말씀을
아. 네. 네. 네.
또
아니,
하셔서
주관은 제가 해요. 제가 이제 캘리포니아 국제모델 총연합회 회장으로 어 이제 예, 김종훈 회장님한테 제가 이제 어 그 증서를 받았고 또 계속 활동을 하고 있는데 에, 이제 제가 이제 주관을 하기 때문에 아 제가 열심히 같이 예, 예, 이제 조직위원장님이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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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인도에서 어, 처음 있는 기록이 아닐까 싶어요.
예, 처음입니다.
무인도에서. 네.
탱자님도 참석을 하셔야죠.
탱자님을 그래서 제가 초빙을 하려고 그래요.
네.
뭐 사회를 봐주시든지.
<laughs>
왜냐하면 그 목포 주민들 국회의원님서부터 뭐 정, 하시는 분들 다 오고
네. 아니, 바로 앞도 아니고 그
네,
예,
한국이 목포까지 가서 거기까지 배 타고 들어가서 먼 것 같지만 요즘은 교통이 잘 돼 있어서 인천에서 바로
예,
네,
목포까지.
예, 예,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케이티엑스 타고, 예.
앞으로 어, 시간이 좀
음,
네.
있으니까 예, 그래서 열심히 지금
아, 그분이 또 가야금도 잘 치시잖아요.
예, 네, 가서 할,
네, 그렇죠.
가야금도 뜯고 그러시면서
예, 예, 예,
저번에 예, 나오셔서 하는 거 보니까 저
너무 좋은 시간이 되겠습니다.
예,
네.
<laughs> 네.
선생님 궁금한 게 섬에는 전기도 없죠?
전기가 전기, 물 뭐 이런 게 아무것도 없었는데, 그 이제 저기 리조트가 개발이 되면서 전기, 수도, 인터넷까지 지금은 다 들어와 있는 상황이에요.
네. 네. 어, 그러면 지금 계신 곳도 들어와 있어요?
네네. 그래서 지금 뭐 씨씨티비로 다 섬도 볼 수 있고 하는 그런, 제가 없어도 잠깐 이제
아. <gasps> 아.
음,
왕국을, 네네, 네,
그럼 휴대폰 쓰시는 거예요? 무인도에서?
네, 네,
그랬죠.
아, 다 전기?
왕궁을 비워놔도 여기서 또 다 볼 수 있는 그런, 네네, 네네.
네. 볼 수 있어요. 씨씨티비를 해놓으셨어요.
네,
아, 이제 무인도가
<laughs>
네,
옛날에 그런 게 아니고 이제, 아, 네.
인도가 아니에요, 이제. 예. 아, 이제 자동차도 그 무인도 왕궁 앞에까지 들어올 선착장에서
음,
아, 지금 그렇게 만들어,
개발을 해놔서
음,
네.
그러다가 이제 코로나가 오면서 잠시 이제 중단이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만, 결국은 또 저만 또
네.
활용을 하는 그런. <laughs>
아, 그렇군요.
음, 음, 네,
음,
선생님이 그 요리도 굉장히 잘하시고 즐기는 거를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우리 잠시 전할 말씀 듣고 와서 어떻게 하면 그 작은 재료로도 맛있게 즐기고 그리고 아무도 없이 나 혼자 있는데 심심하지 않는 비결은 무엇인지, 어, 우리 그리고 오늘 돌발 퀴즈로 어, 여러분 아까 들으셨죠?
음, 음, 맞아요. 네, 네,
어, 무인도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뭐 이런 퀴즈를 내서 오늘 선물을 드릴까 합니다.
네,
아,
잠시 전화 말씀드리고
좋습니다.
네.
어, 돌아올게요.
네.
탱자애 차차차 이 부 함께 하십니다.